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드디어 피비이의 시즌 칠 점 오가 나오니 아주 기대가 됐다. 새로운 시너지 중에 석호라는 시너지가 있다고 들었다. 스킬을 써서 횟수를 채우면 보상을 받는 이번 시즌에 보상으로 웅장해질 수 있는 시너지였다. 오늘은 이 석호 시너지에 대해서만 좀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다. 일 코 석호 난동꾼 말파이트였다. 첫 번째 증강이었다. 석호 챔피언들이 스킬을 빨리빨리 써야 하기에 파란색 배터리를 골랐다. 초반부터 석호를 맞추고 가고 싶어 reroll을 돌렸다.
용기는 돌보다 더 강한 법이죠.
세주 이성을 만들었다. 스카너 이성을 만들었다. 이 코 석호 용술사 카이사가 나왔다. 말파이트 이성을 만들어주면서 일 코 석호 요술사 탈리아까지 넣으며 삼 석호를 맞췄다. 이렇게 석호를 맞추면 왼쪽에 바다의 축복이 생기고 횟수를 채우라는 표시가 떴다. 이렇게 스킬 다섯 번을 채우면 보상이 나왔다. 이런 식으로 스킬 횟수를 채워나가면 더 좋은 보상이 나올 것 같았다. 카이사 페어 아주 좋았다. 새로운 원숭이 이성도 만들었다. 연운을 먹고 싶었는데 삼 연패를 해도 뺏겨버렸다. 조끼라도 먹어주도록 했다. 오렙을 찍고 요술사를 맞췄다. 탈리아가 요술사니까 스킬을 두 번씩 써서 스택을 더 잘 채울 수 있었다.
내가 바로 바위.
리신이 계속 발로 차버리는데 이 상대도 석호였다. 이제 이십 스택을 채워나가는 상대, 나는 오십을 바라보고 있기에 내가 앞선다고 할 수 있었다. 스택 사십구에서 끝난 건 살짝 불편하지 않을 수 없었다. 삼 코 석호 포병대 제리도 나왔다.
내가 바로 바위. 너 서시죠?
탈리아 이성을 만들었다. 블루를 만들었다. 장갑을 재조합해봤는데 지팡이면 나쁘지 않았다. 이 상대는 뇸뇸이도 있었고 쌩쌩이도 있었다. 길드가 삼 추가되는 쌩쌩이 이름이 참으로 심술나지 않을 수 없었다. 쌩쌩이는 길드에서 방마저를 높여주기 때문에 상당히 덱이 단단한 상대였다.
두 번째 증강이었다. 석호 심장은 못 참지였다. 카이사까지 나와주며 이성을 만들었다. 카이사에게 템을 주고 빌드업 하다가 석호 용인 솜에게 옮겨주면 될 것 같았다. 저 렝가는 삼코가 만날 정도로 강한데 상대는 어둠 강림을 처음 해보는지 렝가를 제물로 바쳐버리고 말았다. 꽁승은 아주 달달하지 않을 수 없었다. 보상에서 대검이 나와 총검을 만들었다. 이렇게 보상으로 상대와의 차이를 벌릴 수 있기 때문에 개사기 시너지이지 않을 수 없었다. 제리 이성을 만들었다. 이 상대도 석호였다. 저것이 바로 석호용, 이름은 솜이었다. 진짜 이상한 용들이 많이 있구나 했다. 약간 물속성 같은 게 바다용 느낌인 건가 했다. 그렇게 용이 있는 석호 상대도 이길 수 있어서 나쁘지 않은 듯 했다. 조끼를 먹었다. 덤블 조끼를 만들었다. 릴리아 이성을 만들었다. 이코 석호 수호자인 자크도 나왔다. 칠 점 오에서 스웨인은 칠 코였다. 까마귀 주제에 출세했구나 했다. 확실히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는 스웨인이었다. 꽤 부담스럽구만 했다. 칠 레벨 찍고 육 석호를 맞췄다. 나도 곧 바로 솜이 나왔다. 거기다 삼 코, 석호, 일깨우는 자, 신비술사 세라핀이 나왔다. 아이템을 솜에다가 옮겨줬다. 세라핀은 두 칸 이내의 모든 아군들에게 사 초 동안 보호막 추가 마나 회복 능력을 부여했다. 얘가 석호에선 진짜 중요한 녀석인 것 같았다. 거기다 솜은 파도꽃 표식이 없는 적을 향해 표식을 새기고 스킬을 삼 회 사용한 후엔 표식을 추가하는 대신 소용돌이를 소환해 적들에게 피해를 입혔다. 참으로 이 소용돌이를 소환할 땐 꽤 강한 모습을 보이는데 아직 일성인데다가 풀템도 아니라 조금은 부족한 현재였다. 마지막에는 우르프의 꾸러미를 골라 뒤집개로 석호를 만들기로 했다. 세라핀 이성을 만들었다. 구 석호를 완성했다. 십이 석호는 약간 좀 힘들었다. 시즌 칠 때 십이 비치와 비슷하지만 석호는 뒤집개로 상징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로 힘들진 않았다. 다만 뒤집개로 석호 두 개를 만들었다면 포온에도 두 개가 더 필요하기에 그래도 쉽지 않은 것은 사실이었다.
얌둥이 한 방!
사일러스 이성을 만들었다. 팔렙을 찍었다. 자크 이성을 만들었다. 세라핀이 술술 나왔다. 이제 reroll을 돌려 솜 이성을 노려야 했다. 석호 미러전이었다. 솜 차이도 있겠지만 쌍라핀 차이가 굉장히 크지 않을 수 없었다. 확실히 석호들 중에선 내가 가장 강한 것 같았다. 초밥에선 조끼를 먹었다. 얼심을 만들었는데 얼심이 아니었다. 이것은 종말의 겨울이었다. 체력이 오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면 세 칸 이내의 아군들이 보호막과 방마저를 얻는 오오라 아이템이었다. 굉장히 좋은 것 같았다. 현재 나는 석호 하나 추가 증강에다가 석호 상징이 있었다. 이러면 구렙을 간 다음 포온애를 얻으면 십이 석호가 가능이었다. 일단 솜 이성작을 한 다음 크립이나 초밥에서 포온애가 나오길 간절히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스킬 이백오십을 찍으니까 노란 구슬이 나오더니 완제품이 나왔다. 심지어 마저를 깎을 수 있는 이온이 나와준 건 참으로 만족했다. 계속해서 석호 미러전이 이겨주며 갈 수 있었다. 치감을 위해 태불망에다가 연운, 곡궁, 망토를 얻었다. 바드는 못 참는 데였다. 세라핀과 함께 신비술사를 맞췄다. 드디어 나왔다. 상대들의 석호가 꽤 많은데 생각보다 일찍 솜이성이 나와줬다. 첫날 피비에선 거의 반은 석호였고 반은 어둠 강림이었다. 그중 가장 안 풀린 어둠 강림과 가장 잘 풀린 석호와의 대결이었다. 렌가가 아직도 일성이라니 참으로 불쌍했다. 이렇게 스킬을 못 쓰고 이겨버리는 것은 석호에게 마냥 좋진 않은데 했다. 그 다음엔 신규 팔코용 테라가 나왔다. 이거 삼성을 좀 만들어보고 싶은데 내일은 이거 만들 때까지 해봐야지 했다. 석호 미러전을 시작하자마자 삼백 스택을 쌓아 니코는 못 참지였다. 석호를 몇 번 해봤는데 삼백 스택을 쌓으면 니코를 꼭 주는 걸로 봐선 얼마나 쌓으면 뭘 주는지 좀 정해져 있는 것 같았다. 그렇게 아주 나약한 석호 상대를 이겨주고 나서 다음 초밥에선 세라핀 쇼진을 먹었다. 그렇게 세라핀 삼성까지 만들었다.
이제는 세라핀의 보호막은 삼백칠십오에 추가 마나 사였다. 거기다 바드의 길드 효과로 추가 마나가 이니까 총 평타당 마나가 육이나 더 찼다. 이번에 쇼진이 마나 오 회복으로 바뀌었는데 실록의 장막마냥 전체 쇼진보다 더 좋다고 볼 수 있었다. 성배를 만들었다. 이제는 가장 잘 풀린 어둠 강림과 석호와의 대결이었다. 판도라의 대그석으로 럭키 렌가 스웨인 삼성을 노리고 있는 상대, 피가 꽤 넉넉히 있으니까 삼성을 만드는 것은 시간 문제이지 않을 수 없었다. 크립에선 밤끝이 나왔다. 아군들을 모두 오른쪽으로 옮겼다. 하지만 상대도 침장을 오른쪽으로 옮겼다. 하나만 옮겨도 되는 상대이기에 애초에 싸움이 되질 않았다. 밤끝은 삼성인 세라핀에게 줬다. 렌가가 삼성이 돼도 끔살 당할 일은 없었다. 사백 스택 보상에선 사기 주사위가 나왔다. 팔 렙에서 솜 삼성을 볼까도 했지만 혹시 몰랐다. 초밥에서 포온애가 나오기만을 바라며 구렙을 달렸다. 구렙에 거의 다 오긴 했는데 상대가 이제 죽을라 했다. 렌가나 스웨인도 판도라에서 나와주지 않는 전형적으로 용두사미인 케이스였다. 나도 다음 초밥을 보고 싶기 때문에 일단 솜을 빼주며 한 턴 지기로 했다. 상대가 스웨인 삼성을 만들지도 모르지만 그것보다 십이 석호를 한번 만들어보는 게 지금 내 소원이었다. 상대한테 니코도 하나 있으니까 이번 턴 지나면 스웨인 렌가 삼성이 나올 것 같긴 했다. 나도 주사위와 니코를 동원해서 솜 삼성을 만들면 그만이었다. 그런데 뭔가 느낌이 쎄했다. 이걸 이긴다고 했다. 굉장히 놀라웠다. 석호의 메인은 솜이 아니라 세라핀이었던 것이었다. 첫날부터 굉장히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